진짜 물 반밖에 안 남은 거 뭐니?
아,
우리 이제 물 못 마셔요. 난 돌아가는 게 나은 것 같아.
너무 힘들었다.
아니면 자기 하루 종일 걸려도 괜찮아?
와, 진짜 힘들다.
아, 자기야, 이거 눈앞에 펼쳐진 광경.
저기 봐.
우와, 저기서 온천하는 거야? Oh my god.
야, 저기는 근데 강인데? 온천 아닌데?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온천 좀 더 가야 돼.
저쪽에 발가벗은 청년들 무리가 있어서 <laughs> 카메라를 못 돌리고 있어요. 자기 한 말씀 해주세요. 어때요? 올라온 보람 있나요?
너무 힘듭니다.
그래요.
너무 힘듭니다.
들어왔는데 정말 물이 뜨겁뜨겁. 이거 완전 프라이빗인데? 저쪽에 하나 또 있어. 좋다. 와, 어쩜 이렇게 자연온천이 이렇게 생길 수가 있을까요? 아, 저기 연기 피어나는 거 보이십니까? 영상에는 담길지 안 담길지 모르겠지만.
자, 입수전. 아 뜨거워. 와, 이거 실화냐? 와, 발.
와, 나도 발. 아, 다리가 짧아. 와, 좋다.
아,
이건 뭐 그냥 순수한 노름이구만.
진짜 신선 노름이구만. 저긴 어디서 그렇게 딱 좋은 베개를 구해서 그렇게 베고 있어.
인생은 스피드. 스피드.
진짜 여기서 맥주 같은 거 갖고 올라와가지고 애들이랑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냥 놀다 가면은 진짜 좋겠다.
알았겠어. 다 먹지.
어?
다 먹지.
쟤네 나 정말 대박나.
근데 따뜻한 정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너무 좋다. 너무 막 덥지도 않고 지금 날씨랑 너무 딱 맞아.
그래서 너무 뜨겁지도 않고,
여기 근데 되게 private하다.
엄청 편하니까.
어, 저기 위에서 보이지도 않아. 이게 공짜라고? 이 자연 온천이?
이거 한국에 있었으면 한 두당 15만 원 이렇게 받겠다.
이거 정말 관광 상품으로 막 두당 15만 원이 뭐야 이거.
여기까지 오는 차 트럭 비용, <laughs> 가이드 비용.
어, 이렇게 몇 개밖에 없는 거면은 정말 이 홀 하나당 몇십만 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진짜. 와, 근데 여기서 때밀기도 너무 좋다.
아, 내가 때타올을 안 갖고 왔어, 진짜 자기야.
응.
잘 때밀고 있어?
응. 응.
이거 올라오면 이 까만 것도 때야, 지금?
아니야, 괜찮아.
때 아니야?
응.
아, 이거 때 아니에요? 이거 까만 거 아니에요? 물결이 나서, 이거 때 아니에요?
무슨 소리입니까?
입지예요, 입지. 넓은 잘 나가고. Hello.
예.
어? 강아지가 나 발가락 핥고 갔어. 거의 다 왔지?
0.6마일.
다 왔네.